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소은입니다. 꿀벌들이 지금 분주하게 나갔다가 들어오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러게요. 꿀벌들이 좀 잘 지내는 것 같기도 한데 모르겠어요. 지금은 개포 한 장 있고 먹이장은 가세 빼어놨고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. 얘네들이 지금 먹이는 그때 충분히 있어가지고 먹이를 안 준 지는 꽤 됐습니다. 월동시간 다 끝났는데 나름 바쁜 것 같아요, 얘네들이. 지금 꿀벌들은 지금 먹이장 가세 빼놨고, 이게 가세 먹이장이 또 집을 달아놨고, 이 녀석들이 뭐지? 집을 또 많이 달았네요. 엄마야, 뭐라노 너희들. 아, 덧집에다가 대나니까 하나 더 대놨구나. 얘네들이 집을 달고, 엄마야, 집을 또 달아놨고, 그냥 가세 꿀장을 빼놨더만 지금 작업을 해야 되겠어요. 나중에 먹고 모자라나 너희들. 말라고 계속 하는지 모르겠다, 이 친구들이. 지금 3회 버리고 뒤에는 꿀장인 것 같은데 꿀장을 해놨는데, 꿀장에다가 해놨는데 얘네들이 지금 여기도 덧집을 달아가지고는, 아이고야, 보도 안 했더만. 일단 이게 모자란 지금 다른데 부족한 데다가 이거를 그대로 빼가지고는 하든지, 안에 산란했던 곳에 다 산란했던 곳이 있으면 그걸 빼놓고 이 친구들 보충해 주든지 그렇게 해야 되겠어요. 지금 보도 안 했더만 난리가 났네요. 모두들 안녕.